자, 개념원리RPM 수2 405번입니다. 자, 점 A, 1에서 곡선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의 근 접선이 오직 한 개 존재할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라는데, 자, 접선이 한 개 존재한다라는 것은 접점도 한 개라는 거죠. 우리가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했을 때, 자, y좌표가 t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1이 되는데, 접점이 한두 개라는 것은 이 t가 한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접선의 방정식을 일단 만들어줘 봅시다. 자, 도함수를 구하고요. 3x제곱 마이너스 8x. 자, x가 t일 때의 기울기니까 기울기는 3t제곱 마이너스 8t가 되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t제곱 마이너스 8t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1이 되죠. 자, 이제 이 점에서의 접선이라 그랬기 때문에, 이 점에서 그은 접선이라 그랬기 때문에 요 점을 이제 대입을 해줍니다. X에 a, y에 1. 그러면 분배 법칙 하게 되면 3at 제곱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8at 플러스 8t 제곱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4t 제곱 플러스 1이 되죠. 자, 1은 없어지고요. 정리를 하게 되면, 자, 얘랑 얘랑 정리해서 좌변을 넘겨준다 칩시다. 그러면 2t 세제곱 남죠. 자, 그리고 얘랑 얘랑 계산해서 4t 제곱이 남는데, 자, 요거 두 개 좌변을 넘기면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겠죠. 마이너스 3a 플러스 4t 제곱 되죠. 자, 그리고 자, 얘 플러스 8at가 됩니다. 자, 지금 t로 묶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식을 t로 묶어주게 되면 2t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t 플러스 8a가 되죠. 자, 요 식을 잘 보시면 아까 접점이 한 개이기 때문에 t 값이 한 개만 있어야 된다 했거든. 자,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t 값이 지금 여기 한 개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얘가 실근을 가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더 이상 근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2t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4t 플러스 8a 얘는 실근이 없다. 바로 판별식이 0보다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죠. 자, 판별식 해주면 3a 플러스 4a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작다. 자, 전개하면 9a 제곱 플러스 24a 플러스 16. 자, 얘는 마이너스 64a가 되죠. 그러면 9a 제곱 마이너스 40a 플러스 16은 0보다 작다가 되죠. 자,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얼마 얼마로 해야 돼? 얼마 얼마. 자, 뭐 3, 3 아니면 뭐 9, 1이겠죠. 9, 1. 자, 4, 4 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4 되니까 더해서 얘가 되죠. 그러니까 식이 9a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4는 0보다 작다. 자, 오른쪽이니까 4a가 됩니다. 4a. 여기서 이제 a 값이 9분의 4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4가 나오잖아요. 9분의 4보다는 크고 a는 4보다는 작다. 바로 1번이 답이 되겠죠.